밖으로 나갈 때까지.
아, 놔두는 게 나아.
그래도
5에 4, 5에. 아우, 씨. 허리몽댕이 존나 다 부서질 것 같아. 아우, 팔. 봐봐. 손 안 꼽았다, 이가. 무선이라우. 무선이라.
드래곤 트로피니까 드래곤 죽으면 예, 바로
바로 먹을게요.
화면이 왜 이래 이거 언제.
체크해주세요.
지금 제작 기술이 그러면 지금 끼고 있는 게 훨씬 높아.
이가.
네. 브리딩된 랩터 110대 정도의 공격력과 여우님의 랩터 111 정도 되는 랩터 한 8마리, 그리고 카스님 68 정도, 68 맞죠? 68 정도 되는 렉스 5마리, 저희 48짜리 5마리에 유티 1마리, 그리고 돼지는 사람이 타면서 샷건으로 쏠 그런 돼지 1마리를 끌고 요번에는 업그레이드 된 공룡으로 라그알파 보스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할게요. 자, 스프들 다 드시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스프들 다 드시고 라그 알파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그 알파 고고싱.
자기 공룡 앞으로.
로피님 마이크 키셨다. 이제 말씀이 없으시다.
아.
자, 넘어왔네요. 탑승하시고.
넘어왔습니다. 많고
다 보고 있어, 이 자식이.
와이번 내려앉아라. 내려앉으면 끝난다.
안 앉아, 저거, 와이번.
만티코어가 아니야? 계속.
또 같네.
와, 저 씨발, 만티코.
비행만 삼가해 주세요. 잘 보이신 거죠?
자, 앉았어요. 드래곤 앉았어. 드래곤 공격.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그리고 공격.
공격.
가자, 가자, 가자.
드래곤 공격.
오, 우리 짱짱한데?
드래곤.
드래곤을 공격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서 마티까지 같이 다 있지.
드래곤을 공격해주세요.
쟤 못 드는 것 같은데? 드래곤?
난 낑긴 것 같아요. 아, 자,
꼈어, 꼈어, 꼈어. 꼈어. 렉스에 꼈어.
끼진 않았어. 끼진 않았어.
One kill, one kill.
끼지는 않았는데 걸어댕기네요.
아파요.
아, 떴다. 아, 까비, 까비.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니까, 이제.
Shotgun으로 죽이면 돼. 저거는.
안, 그래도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앉아야 돼, 내려.
어, 마지막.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공격해. 저거, 트로피 잊지 말고 저기 조커님 잘 빨리 먹어주세요.
네, 네, 네.
최대한 빨리. 죽지 마시고 생존하시고.
오케이.
알파 드래곤 처리.
낑겼다, 나. 큰일 났다.
어,
나도 끼겠다.
조심하세요. 낑기는 거.
뭐야.
어? 어, 누가 먹었어? 없어. 트로피 없어.
아, 이따가, 트로피는.
이따가 챙긴 사람한테 받으시면 되고, 일단
이따가,
네.
만티부터 잡으세요.
봤는데, 랩터가 먹었다가, 나.
아, 그럼 랩터한테 갈게.
랩터가 죽여서 랩터한테 갔어.
예.
아, 진짜, 진짜.
형님, 여우 형님, 녹화 중인데 <laughs> 욕이 막 나와요.
예. 실화예요? 아, 다 보고 있어요. 아, 말씀을 하시지. 아, 박제됐네.
갑시다. 여기 드래곤한테 좀 벗어납시다. 여기 자꾸 낑겨서 안 되겠다.
예.
낑겨서 안 되겠다.
아, 서버 저장. 서버 저장 lag.
응.
여우님,
대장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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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lag, lag.
여우님,
오, 앉았다, 만티.
예, 예, 말해요, 말.
만티.
랩터들 다 JK 한번 눌러주세요.
아, 잠깐만, 나 낑겨서,
떴다.
수연아, 저기 민가 쪽으로 가.
골렘 맞다, 골렘.
반대쪽으로 가.
야, 야, 얘네 못 나와. 낑겨서. 아, 씨.
예, 제 것도 튕겨서 안 나와요.
민가 어디야?
못 나오고 있어.
자, 민가 쪽으로, 민가 어디야?
드래곤 저기 시체를 좀 캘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어,
그러게, 저거 좀 캘 수 있었으면 좋겠어.
예.
아니, 왜 안 오냐고, 내 애들.
형 안 하면 했어요.
앉았어요.
안 오니까 문제지.
그러시죠.
못 보라. 와, 쟤 렉스의 그 골렘들한테 튕겼다, 이 새끼. 제 거 렉스들 다 갇혔어.
형 안 하고 그냥 빼세요. 주의 기능으로.
아니, 갇혔어, 갇혔어. 골렘들한테 갇혔어. 뭐야, 렉.
멈췄어.
뭐야, 아, 렉,
어?
왜 죽어?
누가 죽었어요?
내 거 렉스가 죽었는데?
서사요 맞았니?
아, 골렘한테 죽었나 본데, 그러면.
골렘한테 맞았나 본데?
예. 골렘한테 죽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민가 쪽으로 오세요, 민가 쪽으로.
저쪽으로 와, 저쪽으로. 저 씨발, 저거, 뭔가? 여기 있어봐.
이거 가냐?
아, 랩터 두 마리 저기 있는데?
네, 흥분제를 먹고 내려봅시다.
여길 보세요.
지금 로피님이 골렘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1대 몇? 1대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앉았어.
1대 6.
잡았다, 잡았다.
만티.
아, 떴어.
렉스 다리에 낑겨서 공격을 못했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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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뭐야.
야, 한 분은 저렇게 골렘 담당을 해주시면은 상당히 편해요. 저것도 전문 기술이거든요.
그쵸. 골렘 담당 한 번만 있어도.
전문 기술.
아, 쭈 새끼는 왜 또 가냐. 아, 미치겠네. 아, 낑겼어, 또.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안티 앉았다.
아, 저렇게 몰이를 하는구나.
아니, 아니, 아직 방 안.
<laughs> 저렇게 몰이로. 괜찮다. 사람이 많으니까.
뭐야, 나 왜 안, 마우스대로 안 움직이네? 어, 렉 걸리더만 이러네. 왜 직선으로만 가, 이거. 됐다.
조코님 뒤에 피해. 조코님 뒤에.
네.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골렘이 그쪽으로 하잖아요, 골렘. 어그로 끌으니까 빠지라고.
아, 네네네.
앉았다.
됐어.
앉았다.
아, 떴어, 또, 씨.
아, 우두머리 버프라고 아빠가 줬잖아, 우두머리. 그거 쓰면 데미지가 더 올라간다고.
할래?
여기야.
뭔 얘기일까? 안 됐다.
앉았다, 앉았다.
나 억울한데, 예.
아,
렉스 죽겠다. 내 거 렉스 죽겠네.
렉스,
저,
저기 뭐지? 조커님, 거기 돼지 힐,
아까 했어요. 우리 애들 반피 남아서.
아니, 카스님 거, 아, 안 되나?
그러니까 밥이 없어, 밥이. 밥이 얼마 없어.
아니요, 뭐, 저거 죽어도 상관없어요.
아니,
샷건 놓, 어, 샷건 놓을게요.
밥이 없어.
아,
공격하게 해놓고.
렉이야? 오, 됐다. 이겼어.
내려왔다. 아이, 또 뜬다.
아니요, 떴어요.
에이.
아이, 저 만티가 진짜.
아, 저 페이크 진짜.
저 만티가 안 앉아갖고.
렉스 쪽으로 유인하세요. 렉스 쪽으로. 렉스 주위에서 비비세요.
앉았어.
오케이, 역시 렉스가 있으니까 잘 내려오는구만.
또 죽인 것 같아.
앉았어.
어.
깼다.
내 거 죽었고, 한 마리 더 죽었고. 또 한 마리 죽었네. 세 마리 죽었네. 아, 뭐 쪄서 버릴 거라서.
이거 안장? 안장 아닌가? 안장, 안장 맞아요. 안장. 여기 안장.
네, 한 장만.
이번에 죽어라.
깼다, 깼다, 깼다.
잠깐.
오케이, 깼다.
잡았다.
예, 이번에는 조금 안정적으로 잘 깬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번보다.
그 누구야? 아, 튼튼님. <laughs> 옥수수 캐, 옥수수. <laughs>
내 거 한 마리만.
인디님, 인디님 어디? 여기, 여기, 인디님 이거 나온 거, 그거 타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저기, 카스님 먹었어요, 제가. 하나. 인벤.
뭐요? 아, 알렉스 매니아?
렉스 인벤.
이거 뭐야, 이거.
테크렉스 한 장 드릴게요, 이따가 나가서.
예.
옥수수가 하나도 없어.
자, 이번에는 좀 깔끔하게 깬 것 같습니다.
아까 두 분 다 캐셨어요. 튼튼님하고 로키님이 다 캤어요.